안녕하세요, 지피입니다. 현재 시간이 어, 새벽 한 시가 좀 넘었는데요. 제가 조금 전에 욕망의 크립토에다가 영상을 하나 올려드리고 나서요, 시장 상황이 어, 갑자기 또 변화가 되면서 추가적인 내용을 전달을 해드리려고 다시 영상을 재차 촬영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리플 엑스알피가 자, 이 점 칠 퍼센트 상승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전만 해도 시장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어, 가라앉았었는데요. 자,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이더리움도 그렇고 큰 폭으로 상승 중에 있고요. 다시 현재 기준으로 어제 대부분이 하락 종목이었다가 지금은 반대로 상승 종목이 이백칠 개 종목이고요. 하락 종목이 열여섯 개 종목으로 분위기가 완전히 반전이 되었습니다. 자, 보시면 공포탄력 지수 같은 경우도 사가 상승을 해서 지금 거의 중립 구간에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 아까보다도 거래량이 늘면서 어제 거래량을 조금 있으면 추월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자, 이제 전반적인 시장 상황에 대해서 살펴드릴 건데요. 전반적인 시장 상황 살펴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시청 끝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현재 삼 퍼센트가 넘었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 퍼센트 가까이 올라오고 있죠. 아무래도 자, 에프오엠씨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인해서 시장이 반응이 나오는 것 같고요. 지금 먼저 시장 반응이 나오는 것은 바로 미국의 주식시장이었습니다. 지금 미국은 점심때쯤 됐죠, 시간이. 자, 지금 미 증시 같은 경우 상승 중에 있고요. 자, 지금 오전 열한 시 십오 분이고요. 자, 보시면 시작하자마자 좀 상승하더니 살짝 중간에 눌렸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다시 상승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우존스뿐만 아니라 자, 에스앤피 오백 또한 자, 눌렸다가 오히려 직전 고점보다도 더 지금 올라온 상황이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장 시작하고 나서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죠. 아무래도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하로 인한 기대감이 일단은 더 크게 작용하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이에 따라서 암호화폐 시장도 금리 인하에 대한 반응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벌써 오 퍼센트가 넘었는데요. 제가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은 오전에 변동성이 크게 나타날 것으로 예측을 했는데요. 좀 미리 빨리 좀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미 증시가 어, 오후 들어오면서 예를 들어 뭐 상승 마감을 한다든지 크게 변동성을 보인다면 암호화폐 시장도 그에 맞춰서 변동성이 나올 것이다 라고 봤는데요. 자, 어쨌든 지금 좀 빨리 나온 감이 없진 않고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 에프오엠씨 지금까지 금리 결정 이후에 암호화폐 시장의 모습들을 보면요. 금리 결정 직전 또는 금리 결정 발표 직후에 대부분 자, 열이면 여덟은 조정이 나왔다가 나중에 다시 크게 상승하는 패턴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급하게 좀 올라가는 모습들이 나오긴 하는데요. 최근에 이 패턴들을 보면요. 어느 정도 올라간 다음에는 지금도 약간 그런 모습들이 나오는데요. 다시 매도세가 나오면서 자, 이거라도 좀 챙기자라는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면서 가격을 일정 구간에서는 계속해서 눌러주는 모습들이 나타났고요. 또 반대로 자, 일정 구간까지 또 조정이 나오면 저가 매수세에 의해서 꼬리를 만들면서 위로 또 들어올리는 모습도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지금 전체적인 시장 상황이 갑작스럽게 반등하는 모습이 나타나고는 있는데요. 제 관점은 여전히 FOMC 전후로 해서 시장이 일정 구간 좀 눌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내일 새벽 네 시죠. 내일 새벽 네 시에 발표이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 발표 전에 이 시간부터 자, 이러한 모습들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고요. 그 전에는 아무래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미 증시가 좋은 모습을 보이고요. 결국 마감될 때 미 증시가 어떻게 마감되는지 그 부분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크게 상승한 채로 마감이 되면은 암호화폐는 그 영향으로 상승세가 조금 더 이어질 수 있고요. 만약에 미 증시 또한 크게 상승했다가 다시 쭉 차익 실현을 위한 매도가 나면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다면 암호화폐 또한 빠르게 눌리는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추가 매수를 좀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지금 한참 올라갈 때 매수하지 마시고요. 분명히 또 이렇게 눌릴 수 있는 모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요. 이때 추가 매수 타점을 잡으시길 바라고요. 지금은 시장이 굉장히 좀 예민할 때죠. 지난달 같은 경우 금리 인하 에프오엠씨만 좀 기대했던 부분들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 기대가 큰 만큼 또 실망도 할 수 있는 모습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또 많이 눌리다 보니까 자, 아무래도 일정한 가격 이상 뛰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단기 이 투기 자금들이 계속해서 매도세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라가다 보면 또 눌리고 이런 모습들이 계속 나오죠. 그러다가 이 단기 투기 자금들이 시장에서 어느 정도 빠져나가고 장기 투자 자금들이 좀 유입이 들어오면요. 자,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지지를 받다가 결국은 자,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관점 여전히 유효합니다. 자, 이렇게 삼천 원 바닥 라인 밑으로 내려올 때는 꼭 추가 매수자리로 보시라는 말씀 계속 드렸고요. 자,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혼란스럽습니다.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나타나고 있고요. 지금 거래량이 급격하게 뛰었죠. 십 분봉으로 봤을 때 알에스아이 또한 과매수 단계로 들어왔는데요. 어쨌든 금리 인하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하는 자금들과 또 단기 투기 자금들 섞여 있는 상황이고요. 자, 어느 정도 레벨까지 오르게 되면은 FOMC 결과 발표 이후에 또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말씀 다시 한번 제 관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삼천삼백 원을 넘을지 안 넘을지, 자, 이 부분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의미가 있는 자리고요. 아무래도 여기 자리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강력한 시장의 모멘텀이 필요한데요. 일단 금리 결정 인하는 거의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는 거의 확실한데요. 인하 결과뿐만 아니라 기자회견 내용이라든지 성명서 내용, 즉 이천이십육 년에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연준의 관점이 비둘기파적이다. 그러면은 분명히 이 삼천삼백 원 라인을 뛰어넘을 수가 있겠고요. 자, 매파적이다 이러면은 자, 이 라인은 뛰어넘기는 어려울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FOMC 직후에 나오는 직후에 예상되는 내용이고요. 시간이 조금 더 지나서 어느 정도 시장이 진정이 되면요. 자, 산타랠리 기대감으로 또 상승을 할 수가 있을 거다라는 관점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최소한 에프오엠씨 전후로 해서 한 번은 바닥 근처까지는 눌릴 수 있다라는 관점입니다. 그러다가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이게 짧은 기간 마무리 짓고 반등할 수 있고요. 이게 조금 더 길어지다가 반등할 수 있다는 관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 부분 체크를 할 겁니다. 단기적으로 중요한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 미 증시가 자, 마감이 되려면요, 한 다섯, 여섯 시간 정도 남았는데요. 그 이후에 어떤 식으로 마감이 됐는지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자, 그 부분 체크하고 미 증시 이 지수들의 마감가 체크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내일 또 저녁 늦게 미 증시 또 시작하죠. 그때, 그때부터 실제 에프오엠씨 금리 발표 직전에 또 움직임까지 체크를 좀 해봐야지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는 자, 이렇게 막 올라간다고 해서 아직 충분히 매수를 못 하신 분들, 아니면 매수 계획이 있으셨는데 조금 더 눌려야지 기다렸던 분들 계시죠. 지금 막 올라간다고 급하게 추격 매수하지는 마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급하게 짧게 만들었고요. 분명히 에프오엠씨 전후로 해서 눌릴 수 있습니다. 만약에 안 눌리고 비둘기파적인 발언이 나와서 내년에도 추가적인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심어준다면 안 눌리고 갈 수도 있겠죠. 그래도 중간에 한 번은 또 눌릴 겁니다. 물론 작게 눌리겠지만 매파적인 발언으로는 좀 깊게 눌릴 거고요. 그런 차이가 있지만 어쨌든 쭉 가면은 자, 상승을 하면 좋은 거죠. 상승이 나왔을 때는 굳이 뭐 대응할 필요가 없죠. 왜냐면 이 상승이 우리가 매도할 정도의 가격 수준까지 한 번에 가지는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좋아하면서 기다리면 되는 거고요. 문제는 조정이 나왔을 때 어디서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야 될지, 조정이 난다고 해서 또 시즌 종료니 뭐니 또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멘탈을 흔들 때 어떻게 하면 잘 멘탈을 잡고 잘 버틸 수 있는지 그런 대응이 필요한 거죠. 상승할 때는 굳이 뭐 대응 필요 없습니다. 자, 일단은 에프오엠씨 관련해서 기준점이 될 수 있는 것은 이제 삼천삼백 원 이 라인 돌파 여부고요. 미 증시 마감가, 그리고 내일 개장에서 금리 발표가 나오기 전까지의 움직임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점, 그리고 에프오엠씨 이후에 조정이 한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때를 어, 매수 기회로 한번 잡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면서요. 새벽에 큰 걱정하지 마시고요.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좋고 에프오엠씨 직전후로 해서 조정이 나오면 또 매수 기회가 생기는 거니까 패닉 셀만 하지 마시고 그 부분만 잘 기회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라도 제 이야기를 오해하셔서 지금 그러면 팔까 이러시는 분도 계실 수 있겠는데요. 자, 그렇게 대응하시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면요, 여전히 에프오엠씨 직전으로 해서 자, 여전히 파월 연준 의장이 어떻게 얘기할지 성명서 내용이 어떨지 이 부분은 변수이기 때문에요. 현재로서는 아무래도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기준을 좀 더 엄격하게 이야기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지만요. 아닐 수도 있죠.
의외의 또 비둘기파적인 발언이 나온다면요, 더 끌어올렸다가 살짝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요. 여기서 잘못 매도했다가는 오히려 더 높은 가격에 재매수를 해야 될 수도 있는 불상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좋고요. 혹시라도 자 추가 FOMC 직전 후 자 조정이 나오면 그때 추가 매수하실 분들은 추가 매수하는 관점에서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굉장히 시간이 늦었는데요. 야망의 크립토 시청자분들도 제가 최근 여러분들께 계속 안내드렸던 이 트윈 패턴에 대해서 지금 보시면 거의 비슷한 양상이 나타나면서요. 결국에는 자 이렇게 급등하는 구간이 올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면서요. 자, 지치고 지루하고 좀 힘드시더라도요, 조금만 더 참고 견디시기를 바라고요. 중요한 일정이 계속해서 앞으로도 남아있죠. 중요한 일정과 이슈들에 따라서 그때마다 제가 최대한 빠르게 영상을 만들어서 제 나름대로의 관점 여러분들과 공유를 할 거고요. 그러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 놓으시는 게 좋겠죠. 그게 최소한이고요. 왜 갑자기 올라가는지, 왜 갑자기 내려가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중요한 속보라든지 뉴스들 있죠. 그런 것들을 영상보다도 더 빠르게, 그리고 영상에서는 유튜브 정책상 말씀드리기 어려운 이런 단위까지의 대응, 실시간으로 공유를 받으실 분들은요, 소통방에 입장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소통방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은 실시간 대응 문자 신청을 하시면은 중요한 정보 문자로 조용히 받으실 수 있고요. 자, 실시간 대응 문자 그리고 소통방 입장 신청은 제 영상 아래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더보기 보시면 링크가 있고요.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신청이 완료가 되시고요. 그리고 신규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이벤트 내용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야망의 크립토에서는 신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one day 코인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아무래도 백일의 기적은 신청자분이 많기 때문에요. 대기를 하셔야 되고요. 지금 당장 진행할 수 없기 때문에 백일의 기적에서 진행하는 종목들 아침에 똑같이 문자로 종목 추천 받으실 수 있고요. 자, one day 코인을 통해서 수익 보시면서 백일의 기적 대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백일의 기적 어떻게 진행하는지 자, 연습도 할 겸 그리고 수익도 보시면서 백일의 기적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one day 코인 또한 구독자분께만 드리는 혜택이기 때문에 자, 먼저 저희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요. 자, 이미 구독하셨던 분들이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 신청하신 다음에 제 영상 아래 댓글에 자, one day 문자 남겨주시면 보다 빠르게 안내가 될 거고요. 그리고 빠르게 함께 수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조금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안내 말씀 조금 더 드리면요. one day 코인은 하루에 딱 한 종목씩 나가고요. 매수 매도 손절가를 여러분들께서 어, 본 업무를 시작하시기 전에 오전에 한꺼번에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매일같이 한번 수익을 내보시고요. 정식으로 백일의 기적 참여하시기 전에 one day 코인으로 수익과 함께 연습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one day 코인 신청하시는 방법은 아래 전화번호 공일공 팔사팔일 사삼오구 번으로 문자로 one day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더보기 보시면 링크가 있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편리하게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 영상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시면 원데이 코인은 물론 소통방 입장과 백일의 기적, 무료 종목 상담, 실시간 대응 문자까지 간편하게 클릭만 하시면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티비나 피씨로 시청하신 경우에는 휴대폰 카메라를 켜시고 큐알코드를 보시면 링크가 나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선택 버튼이 나오고요. 구독자분은 평생 무료고요. 이십사 시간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백일의 기적, 자, 함께 진행하시면서 안전하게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은 백일의 기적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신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대기를 해야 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신청을 해주시고요. 신청하시는 동안 그냥 계시면 안 되겠죠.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아까 말씀드린 소통방에서도 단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기다리신 동안 자, 소통방에서 단타 연습과 함께 수익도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백일의 기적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요. 자, 뭐 매일같이 이렇게 하기 때문에 너무나 많아서 다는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자, 이렇게 다 올라가고 난 다음에 제가 추천해 드렸죠. 이렇게 사후적으로 말씀드리지도 않고요. 실제로 추천드린 것도 이미지가 아닌 동영상으로 전 과정을 여러분들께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록들이 고스란히 다 남아 있습니다. 이번 기수는 물론 지난 기수, 지지난 기수 등등 자, 매일같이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모든 기록들이 다 이렇게 남아있죠. 이런 건 졸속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절대 아니죠. 저는 이십사 시간 기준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원칙을 철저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 지켜도 절대 물리거나 큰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코인 투자는 리스크가 크죠. 무조건 돈 번다, 아무나 돈 번다, 절대 그렇지 않죠. 그래서 빚, 대출, 급한 돈으로는 코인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시작은 무조건 작게 하셔야 되는데요. 소액으로 안전하게 리스크가 적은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요. 소액이면은 어느 정도를 말하는 걸까요? 너무 적으면 모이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너무 많으면 리스크가 올라가죠. 자, 그래서 딱 적당하게 우리가 열심히 아껴서 모을 수 있는 돈 오십만 원으로 일단 시작해 보자고요. 이건 여러분들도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나오는 복리계산기라 정확합니다. 투자 원금을 오십만 원, 투자 기간을 백 일로 잡고 목표 수익률을 무난하게 하루에 십 퍼센트만 잡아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오십만 원에 십 퍼센트면 오만 원이죠. 원금과 합치면 오십오만 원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팔 일차까지 쭉 가게 되면은 백만 원이 넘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삼십일 일차가 되었을 때는 천만 원이 약간 모자릅니다. 자, 오십만 원으로 천만 원은 가능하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잘 보세요. 이제부터 진짜 매직이 시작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오십육 일차까지 꾸준하게 진행하게 되면은 놀라지 마세요. 일억이 넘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똑같은 조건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자, 이런 결과가 나올 겁니다. 이때부터는 돈이 모이는 속도가 더 빨라지는데요. 팔십 일이 되었을 때는 믿겨지시나요? 십억이 넘습니다. 자, 이 정도 금액이면 팔십 일간의 세계 일주도 할 수 있겠죠. 백 일차가 되었을 때는 놀라지 마세요. 육십팔억이 넘습니다. 이 정도면은 인생 역전이죠. 말 그대로 백 일의 기적입니다. 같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론상 가능합니다. 하지만 정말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뺄 거 다 빼고 계산한 거에 절반만 보자고요. 백 일의 절반이면 오십 일이죠. 오십 일 차에는 육천만 원이 조금 못 되는데요. 오십만 원으로 육천만 원 가까이 만들 수 있다면 대성공이죠. 그래도 더 안전하게 더 현실적으로 말씀드려서 오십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드는 것부터 같이 해보시고 이게 가능하다는 것을 직접 확인해 보신 다음에 백 일 차까지 따라오실 분들은 쭉 같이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진짜 매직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무료로 진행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한 이벤트인 만큼 구독자분들께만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전화번호 공일공 팔사팔일 사삼오구 번으로 매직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제 영상 댓글로 신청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빠른 안내가 가능합니다. 제가 관리 가능한 이백 분만 선착순으로 먼저 모집할 예정이니 마감 전에 빠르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백일의 기적 지금 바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